어떤 정책이든 인위적인 가격 조정이 들어가게 되면 경제적으로 말하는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. 이런 부분들을 국민의 세금으로 메워주는 이런 형태가 과연 지속 가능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근본적으로 의문을 제기를 했던 거고, 송미령 장관의 경우에는 이 법을 포함해서 당시에 사법을 묶어서 농망사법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
네.
강하게 두 차례에 걸쳐서 정부의 거부권 행사를 대통령께 건의를 했던 인물이고요. 이런 분이 정부가 바뀌었다고 해서 이제 이 부분을 통과를 시키겠다는 입장, 당시에 정부의 정책을 앞장서서 이끌었던 장관으로서 본인이 스스로 해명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결국 자기 모순의 극치에 지금 빠져 있다고 보여지고요. 저희도 윤석열 정부를 위해서 일했던 분들을 좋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. 하지만 정책적 소신이나 철학은 정부가 바뀌더라도 계속 견지를 해야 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? 만일에 그러한 정책이 본인의 그릇에 비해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그 자리를 내려놓는 게 맞죠. 그 자리를 하고 싶어하는 분들은 차고 넘칠 거거든요. 결국 이재명 정부가 실용주의 정부라는 말을 듣고 싶어 한다면, 그리고 송미령 장관을 계속해서 끌고 가고 싶다라고 하면 본인이 과거에 주장했던 이런 정책이 고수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본인이 과거에 냈던 목소리를 제대로 수용하는 그런 모습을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